좋아. 눈 깜빡였어. 여기서 바로 버그라. 씨. 야, 예진이 어디? 진짜 형들 봐봐라. 나오나 안 나오나 봐봐.
아니 진짜 1등 나오네.
맞지? 그러면 첫 번째 한 방에
빠친코 바로 1등 먹어버리기 뭐냐.
쩔었어. 이렇게 엄청나게 기대되는 건 아니야.
2등 팩이라 기대 안하지만 기대하는 중.
SS잖아. 그래서 1등 팩부터 제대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SS라 막 엄청나게
레이카르트 사카 not bad.
Not bad? 오, SS 나쁘지 않아. 165억이면 나쁘지 않아. 어차피 재료값도 필요하고. 누구야?
불꽃인데 뭔 시즌이냐?
어? 어?
황버풀 공격수 누구냐?
이거는, 오! 저 너무 가리개 안 하는 게 더 나은 것 같아.
1등 팩에선 큰 거 좀 먹어보자.
나는 진짜 맞잖아. 여기서 이거 뭐 금카팩이지만 여기서 22, 윙백이면 비쌀 수 있어.
금카 모가리개로 함 가자. 일단 윙백인 건 다행인데.
윙백이면 나쁘지 않아. 굴리트 은카. 욕심 안 바랄게. 굴리트 은카.
욕심없이 굴리트 은카만 먹자.
굴리트 은카. 제발 굴리트 은카.
와, 진짜 굴리트냐? 계약감내 굴리트인 줄 알았다.
난 지금이야. 이거 가리개 하자. 아, 나 지금이야. 이거 재물 필요 없어.
슬슬 대장급 은카 나올 때 됐다.
뭔가 연타로 나올 것 같아. 씨부레. 아, 하나만 줘라. 진짜 비싼 걸로 그냥.
그래도 한 2천억 정도만 먹자.
이건 가리개 한번 하자.
오버를 115라고?
115?
야발.
나, 근데, 자, 여기서 100, 1000억, 10억, 100억, 180억 보여주고요.
좀 아깝다. BP팩도 정리 들어가자.
아, 근데 뭔가 조금 아쉬워. 근데 나는 약간 욕심이.
BP 180억 플러스 640억.
야, 645. 제발.
이번에도 115. 제발 대장급으로 줘라.
115. 아, 제발. 진짜 비싼 걸로. 챔스 은카. 아, 잠깐만, 115. 잠깐만.
역시 넥스는 기대하면 안 된다.
발락 고개가 3번.
빠친코 스케줄 끝내고 강화 스케줄.
3번 흔들어야 돼. 한 번 더 흔들어.
신종 손끄덕 강화법이냐?
흔들어. 그리고 흔들어. 흔들어. 한 번만 더 흔들어봐. 흔들어, 빨리.
아이콘은 강화 개안 붙는데 3.8칸으로 되려나?
한 번만 흔들어. 한 번만 더. 한 번만. 눈동자 흔들어, 빨리. 흔들으라고, 빨리. 좋아. 눈 깜빡였어. 여기서 바로. 버그라.
강화퉁 내건 안 붙고 다른 사람 건 잘 붙음.
씨발, 버그라인. 새로운 버그라인. 북한까지 갈 필요가 없어. 이 병신 같은 게임. 각항당하다가 짐 빨릴 것 같아. 이거는 솔직히 발락 때문에 애매해.
아이콘에 비하면 이건 쉽지.
발락 때문에. 그래도 분명. 야, 설마 이거까지? 에이, 설마. 설마.
아, 몰라. 아이, 눌러. 아이, 몰라, 몰라. 에이, 눌러, 그냥. 눌러, 그냥. 눌러, 그냥. 씨. 한 번만 더.
축신 메시 크리티컬 한번 노려보자.
아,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지금 아니야. 오케이. 고개 흔들었어. 크리티컬. 우리 메시. 크리티컬!
메시 같은 대장급은 크리티컬 뜨긴 아니야.
그래도 사카는 붙었다. 우리 한자.
이어지는 아이콘 3.8탄.
가자. 우리 네드베드. 한 번.
은카 다 붙는 날.
쫙! 씨발. 오늘 은카 100% 씨발. 자, 주세요. 가자.
하다하다 아이콘을 두 칸을 때리네.
출동. 웨인 루니. 쫄았어, 씨발.
아니 아이콘인데 확률이 왜 이렇냐고.
이거지! 강화의 신이니까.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